어, 뭐야? 어우씨, 넋 놓고 있었는데. 어우, 낮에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넋 놓고 있었는데. 어우, 크다.
천천히 해, 천천히.
어, 아, 터졌어. 와, 씨. 와, 몇 번 내려봤더니 끝났어.
천천히 하라니까 벌써 한 방 쏴? 목줄?
어?
바늘?
목줄 나갔어. 어, 바늘 크게 써야겠는데. 나 목줄 일 점 칠이다.
일 점 오.
낮에 안 나올 줄 알고 넋 놓고 있다가 <laughs> 와, 땡겨왔어. 깜짝이야.
꼬꼬마들이 문다, 꼬꼬마. 왔다. 나가는 거 봐라.
봤어?
나가는 건 잘 나간다. 사이즈를 대충 하니까 긴장감이 없어. 저봐. <laughs>
<laughs>
없다.
봤어? 아이씨. 그거 진짜.
힘은 좋은데 작아.
<laughs>
힘은 좋은데 작아.
긴꼬리 찡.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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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오! 좀 대고야?
그래봐야 이십오.
아,
뻔하지 뭐. 그러니까 아예 챔질도 안 하잖아.
줄 열라 풀리네, 근데.
이거 봐. 해 지면은 삼 자 이상 될 거야.
응.
멀리 안 쳐지니까 지금.
오늘 조금 물때 만조수 이백사 정도인데요. 지금 끝여의 모습입니다. 끝여는 이렇게 나오는 데가 두 개인데 저희가 서 있는 발판이랑 저 옆에도 조금 물때 때는 설 수 있어요. 사리 물때 때랑. 이렇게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이 뒷길은 지금 완전히 막혀서 건너갈 수 없는 상태고, 요렇게 보시면 저희가 의지해 있는 곳은 요만한 바위입니다. 요 정도. <laughs> 딱 두 사람 복닥복닥하게 낚시할 수 있어요. 지금 아주 바다가 장판이라서 너울이 없어서 버티는 거고, 어, 의외로 저희가 서 있는 자리는 물살이 이렇게 양쪽으로 갈라져서 들어가서 좀 세도 버텨집니다. 근데 저쪽 뒤쪽은 치고 들어가는 조류 때문에 엄청 세요. 그래서 저 자리는 낚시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이 끝자리에 낚시 못할 때는 저 위에서 낚시를 하시기도 하시는데 요 앞이 진짜 다 옆발이에요. 옆발이라서 고기 올리기도 힘들고 원줄도 엄청 걸려서 찌를 해먹는 장소기도 합니다. 지금 거의 만수인데 어, 저는 저녁 해창 한방 보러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쉬고 있으면서 동생만 낚시를 하고 있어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동쪽도 많이 내렸고 서쪽도 많이 내렸네요. 저녁에 해창 한방 기대하면서 좀 쉬고 있을게요.
낚시 언제 하려고?
해창 때
아직 멀었는데?
낮에 안 나와. 한 방 터치고 나니까 의지가 없어지네. <laughs>
왔어. 일체 줘라.
응? 오! 야, 걸었으면 얘기를 해야지.
한참 밑에서 무네.
못 찍었네. 멍 때리고 있다가.
한참 밑에서 물어.
이야. 전 계속 놀고 있었고 동생이 옆에서 열심히 하다가 삼 자 초반 정도 되는 긴꼬리 하나 되게 바닥에서 물었대요. 아이고, 멍 때리고 있다가 못 찍어줬네. 야, 물 찰랑찰랑한다.
왔어. 조류 타니까 바로 오잖아.
왔어?
조류 타면 바로 온 작다. 빠져붙나?
아, 빠져불언.
에이. 조류 타면 바로 온다니까.
자, 끝여에서 낚시를 해보고 있는데요. 저는 해창 한방 보려고 쉬고 있고 동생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끝여에서 맞은편에 보이는 여기도 지금 물이 찰랑찰랑하죠. 이제 이 상태에서 빠지기 시작할 겁니다. 끝여는 넓은 데 비해서 낚시할 수 있는 자리가 크게 많진 않아요. 저기 저 자리는 섰다가는 물세례를 뒤집어 쓰기 딱 좋은 자리라 아주 힘들고, 저 끝에 보이는 저쪽 고뿌리, 저기서는 이제 영등철의 일반 벵에돔들이 좀 출몰하는 지역입니다. 요 자리는 들어오실 생각하면 안 돼요. 그리고 저희가 서 있는 자리, 그리고 저 자리, 이렇게밖에 자리가 안 나는데, 와우, 간당간당하네. 들물은 저기 보이는 높은 여 방면으로 이렇게 뻗어나가지고 날물은 이쪽으로 이렇게 뻗어나가주는 곳입니다. 해창 한 방엔 뭐가 좀 나오긴 하겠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이 고뿌리 사이를 건너가는 게 타이밍을 못 잡으면 아주 힘든 곳이라서 초보자는 절대 오시면 안 되고 여치기 경험자랑 꼭 함께 오셔야 됩니다. 이게 의외로 나갈 수 있잖아요. 근데 타이밍 잡기가 되게 힘든 구간이에요. 이 나가는 물때를 놓쳐가지고 못 나가니까 여기서 이제 여기는 차오르기 시작하고, 저희는 지금 수위가 여기가 찰 수위가 아니라서 괜찮은데 수위를 제대로 판단을 못하고 여기 진입을 했다가 나가지를 못해서, 그래서 아주 위험한 곳이니까 감안을 하시고, 혹시 낚시를 하실 분들은 너무 무리해서 이 고뿌리 자리에서 낚시하지 마시고 뒤로 도망을 빨리 가시기 바랍니다. 짐 들고 가려면 생각외로 저 구간이 되게 깊습니다. 조심하셔야 되고요. 아, 저기 뒤에 카메라를 설치했는데 물이 너무 많이 튀어가지고 걱정이 되네요. <laughs>
벌써?
응.
벌써 접는다고?
응.
안 할까? 해창?
아니, 니 찍게 그냥.
뭐라고?
너 찍으려고.
적어놔.
어떻게든 게 편하게 낚시할 데가 없노, 한 번이라도.
그러게.
응? 맨날 전투야.
아우, 이제 전투 낚시는 안 하고 싶다.
맨날 전투야, 맨날.
와, 이렇게 고생하는데 한 마리만 놔줘라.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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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왔어. 잠깐만. 아이씨, 카메라 접으니까.
안 된다, 이 새끼야. 방금은.
오, 긴꼬리, 긴꼬리.
여기 갈라고, 여기 갈라고. 여기 갈라고.
아, 힘새가 보이면 좋겠는데. 오, 엄청 귀엽다.
길꼬리.
긴꼬리, 긴꼬리.
잠깐, 잠깐 기다려.
네가 들채질해. 내가 촬영해야 돼. 야, 씨, 물꼬리 태우더니 한 마리 결국 나오네. 어딨노, 어딨노? 보이나?
갖고 있어봐. 아, 됐어, 됐어. 목줄 길게 쓰니까, 씨.
어, 내가 뜰까?
으아.
어! 물길 너무 껐어.
하고 있어봐. 목줄 길게 쓰니까.
나왔다, 나왔다.
크지도 않는데, 씨. 우차.
오!
예.
오! 와! <laughs>
목줄 좀 잘라버려야겠다, 씨.
이야, 씨, 이 고생을 하고 한 마리 잡았네. 긴꼬리! 살짝 될 것 같아?
사자 비스무리 되겠다.
빵 좋다.
자, 캐치.
잠깐만.
문 닫으면 나온다니까. 내 보기엔 사자 안 되는데.
사자 조금 안 된다. 한 삼십구는 되겠다. 날이 너무 세져서 저는 일찌감치 낚싯대를 접고 동생 낚시하는 걸 촬영을 해주고 있는데요. 아까 잡은 거는 한 삼십구 정도 되는 긴꼬리 벵에돔이 나왔습니다. 지금 요 시간대 되면 보통 전자찌를 찍어서 하는데 지금 동생 긴꼬리 잡으려고 물꼬를 태우려고 지금 찌 뭐 쓰니? 쓰리제로 찌에 목줄 이 호 쓰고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물꼬를 타니까 긴꼬리 씨알 좋은 놈이 하나 나와줬네요. 한 마리 더 기대해 보면서 아, 황금 시간대에 한 마리만 더 나오자. 지금 오늘 조과는 동생이 아까 잡은 삼 자 중반이랑 지금 잡은 삼 자 후반이랑 기준치 두어 마리랑 요렇게 오늘 끝여에서 잡았습니다. 어, 고생한 것 치고는 조과는 썩 좋지 못한데요. 사실 여기 저랑 동생이랑 둘이 섰지만 낚시는 거의 동생만 했어요. 왜냐면 자리가 좀 좁기도 하고 계속 들물이라서 저는 들물에 여에 들어오면 낚시하기가 너무 조금 신경 쓰인다 그래야 되나? 겁이 나기도 하고 그래서 낚시를 좀 안 했습니다. 그래서 조과는, 어, 썩 좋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막판에 씨알 좋은 길꼬리가 하나 나와줘서 좋네요. 어, 되게 추워지고 내일 주의보거든요. 예비특보가 벌써 떨어진 상황이라 날이 엄청 셉니다. 이쪽은. 어, 철수할 때까지 안전귀가 해야 될 텐데요. 뭐 이제 날물이 나오고 있으니까 쓸릴 일은 없겠지. <laughs> 지금 스풀에서 줄이 이렇게 탁탁탁탁 잘 풀려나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 물빨이면 투제로로는 이제 제로찌나 투제로로는 찌가 둥둥둥 뜨죠. 내릴 수가 없습니다. 목줄 길이도 안 되는 데서 낚시를 하게 되니까 지금 쓰리제로 쓴 건 잘한 것 같아요. 아까는 왜 목줄 그렇게 길게 줬어?
저거 떨어졌어. 목줄, 목줄을 매다가 목줄, 목줄 자체가 떨어져 버려가지고.
아, 차가! <laughs> 뭔가 깊은 뜻이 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별거 아니네. <laughs> 끝여는 어떤 물때에 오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런 거 없는데?
그래? <laughs> 그런 거 없답니다. 그냥 날 좋을 때 오는 게 최고예요. 뒷바람 맞을 수 있는 때. 뭐 사리 물때 때 들물에 들어오면 쓸려 나가겠죠? 그것만 아니면. <laughs> 항상 말씀드리지만 안전하게 낚시할 수 있는 물때가 제일 좋은 물때다. 아, 줄은 시원하게 풀려나갑니다. 지금 보시면 조류가 이쪽으로 조금 뻗어나갔으면 좋은데 이렇게 물이 밀려가지고 줄이 이렇게 휩니다, 자꾸. 그래서 자꾸 저쪽 방향으로 찌가 움직여요. 끝여에서는 제일 좋은 방향은 저쪽으로 뻗어나가 줄 때가 제일 좋고, 요렇게 동무 쪽으로 말려버리면 약간 입질받기 힘든 낚시가 됩니다. 조과가 제일 좋았던 때는 사실 들물 때 이쪽 저기 높은 여 방면으로 물이 이렇게 뻗어가 줄 때 그때 다대기 친 경험이 많았던 것 같아요. 시간까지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데 오늘 조과 만족하십니까?
낚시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낚시를 왜 제대로 못했습니까?
그걸 지금 질문이라고 합니까? <laughs>
<laughs>
낚시는 편한 데서 하는 거야.
그러게요.
등대가 최고야. 다음에 등대 가게. 저희 오늘 이, 이 좁은 데서 낚시하느라고 제대로 앉아서 쉬지도 못했어요. 그리고 시-, 저는 화장실 너무 가고 싶은데 지금 방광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끝녀는 이렇게 고생할 각오하고 들어오는 포인트예요. <laughs> 엄마, 집에 가고 싶다.
오라이!
아, 무릎팍이야. 카메라 살려둬! <laughs>